시아버지의 모친이 하루에게 보낸 수상한 소포가 도착하면서 평온했던 일상이 순식간에 뒤흔들렸다. 소포를 열려는 하루와 이를 필사적으로 막는 심형탁 사이에 긴장감이 흐르고 두 사람의 눈빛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혼란과 불안이 스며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택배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 담긴 내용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진실을 품고 있었고 이로 인해 심형탁이 평생 신뢰해온 어머니에 대한 믿음마저 산산조각 나기 시작한다. 소포 속 비밀은 가족 간의 숨겨진 관계와 과거에 감춰진 이야기를 폭로하며 하루와 심형탁 모두를 혼란과 고민 속으로 몰아넣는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진실 앞에서 사랑과 신뢰, 배신과 의심이 뒤엉킨 감정의 소용돌이가 시작되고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긴장감이 독자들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이제 하루와 심형탁은 서로의 감정과 진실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으며 소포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모든 관계가 뒤틀리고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게 된다. 소포가 하루의 손에 닿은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한 정적이 방 안을 감쌌다. 하루는 떨리는 손으로 소포를 바라보았고 그 안에 담긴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다는 사실이 공포와 호기심을 동시에 자아냈다. 반면 심형탁은 눈을 크게 뜨고 소포를 막으려 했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불안과 분노를 억누르기 위해 안간힘을 썼다. 그는 단호하게 소리쳤다. 하루, 그건 열면 안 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그러나 하루는 그의 말에 흔들리면서도 한편으로는 진실을 알고 싶은 욕망이 마음을 지배했다. 두 사람의 눈빛이 부딪히는 순간 방 안의 공기는 점점 무겁게 가라앉았다. 소포의 포장을 천천히 뜯는 하루의 손길에는 마치 시간을 붙잡고 있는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그 과정에서 과거의 기억과 의문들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왜 시아버지의 모친이 나에게 이런 걸 보낸 걸까? 하루는 자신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지만 그 답은 쉽게 찾아오지 않았다. 심형탁은 가까이 다가가 소포를 붙잡으려 했지만 하루는 마지막 순간까지 손을 떼지 않고 소포를 고정했다. 그리고 마침내 소포가 열리는 순간 방 안은 숨조차 쉬기 어려울 정도의 충격적인 분위기로 바뀌었다. 소포 속에는 단순한 물건이 아닌 심형탁의 가족과 관련된 오래된 비밀 문서와 사진, 그리고 편지가 들어있었다. 사진 속에는 심형탁이 어릴 적 알지 못했던 가족 구성원과 과거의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었고 편지에는 그동안 숨겨졌던 진실과 시아버지의 모친의 생각이 담겨 있었다. 하루는 손이 떨려서 편지를 제대로 읽을 수 없었지만 글자 하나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다. 심형탁은 그 내용을 보자마자 얼굴이 창백해지고 믿어왔던 어머니의 모습과 현실 사이의 괴리감에 충격을 받았다.
편지를 읽으며 드러난 사실들은 단순한 오해나 작은 비밀이 아니었다. 그것은 심형탁의 가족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충격적인 진실이었다. 과거에 감춰진 사건들, 숨겨진 친족관계, 그리고 어머니가 감춰온 결정적인 선택들이 하나둘 드러나면서 심형탁의 마음속 신뢰의 기둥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하루는 심형탁을 바라보며 그의 눈동자 속에 나타난 혼란과 상처를 읽었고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맺혔다. 서로를 향한 감정과 진실 사이에서 하루와 심형탁은 완전히 혼란스러워졌고 소포가 불러온 파장은 상상 이상으로 깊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소파에 앉아 소포와 편지를 사이에 두고 말을 잃었다. 심형탁은 고개를 떨구고 하루는 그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두 사람 모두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몰랐다. 소포 하나가 가져온 충격은 단순히 정보의 공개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동안 쌓아온 가족 간의 신뢰와 애정을 시험하는 거대한 도전이었다. 하루는 속으로 다짐했다. 이 진실 앞에서도 우리가 서로를 지켜야 한다. 그러나 그 다짐이 현실 속에서 얼마나 어려운지 두 사람은 이미 깨닫기 시작했다. 다음 날 심형탁은 소포를 보내온 시아버지의 모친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침착하게 전화를 받으며 미소를 지었다. 하루와 심형탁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이제 그들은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였다. 소포의 충격적인 내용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앞으로 밝혀질 더 깊고 복잡한 가족의 비밀, 숨겨진 관계, 그리고 과거의 사건들은 두 사람을 계속해서 시험할 것이었다. 하루와 심형탁은 서로의 신뢰를 되찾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소포 하나가 던진 의문과 진실 속에서 두 사람의 이야기는 이제 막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었다.